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할 때에도 이 자세는 중요합니다. 몸의 자세가 삐뚤어져 있거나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들은 가차없이 종이를 통해 글씨 그리고 그림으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니고 있는 습관 중에 하나가 종이를 사선으로 놓고 쓰는 거예요. 저도 평소에는 약간 사선으로 놓고 쓰는 습관이 있고요. 그런데 일반 글씨를 쓸 때에는 많은 글씨의 양을 쓰는 것도 아니고 나만의 일기나 이렇게 간단한 메모 정도를 주로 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별로 상관이 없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캘리그라피를 할 때에는 조금 긴 문장을 쓰기도 하고 엽서나 액자에 작품처럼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자세를 지키면서 쓰면 글씨가 더 예쁘고 바르게 나올 수 있어요. 캘리그라피는 손만 움직여서 글씨를 쓰는 행위라기보다는 글씨의 배열, 글자 하나하나의 모양을 함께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해 나가는 작업이에요. 만약 이렇게 사선으로 놓은 상태에서 글씨를 쭉 쓴다면 글씨가 자칫 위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글씨의 배열이 당연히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종이를 놓을 때도 바르게 놓고 최대한 계속 눈으로 확인해 주면서 나의 글씨들이 바르게 가고 있는지를 봐주면서 써주면 좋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살짝 사선으로 놓고 쓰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글자 하나하나를 쓸 때마다 중심에서 틀어지지 않았는지 다시 똑바로 놓고 확인을 거치면서 쓰는 편이에요. 많은 분들이 캘리그라피를 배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지인들에게 선물해주고 싶어서예요. 선물용으로 글씨를 완성해서 예쁜 선물을 하고 싶으시다면 더욱 이 자세를 지키면서 써주시면 좋겠죠?
몸의 형태를 이루는 자세와 글씨를 쓸 때의 마음가짐의 자세 모두 잘 잡아주시고 글씨를 써보아요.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세요.